본격적 겨울인 12월이 코앞. 따뜻한 crop 기장의 패딩과 하프 기장 패딩 준비했으니 취향에 따라 골라보시라. 첫 번째는 카키 브라운 컬러. 제 one pick 컬러는 이겁니다. 적당한 crop 기장감이라 코디하기 좋고 이런 jogger 팬츠에도 당연히 잘 어울려요. 밑단 string 조여서 블랙 숏팬츠에 매치하고 스타킹이랑 롱부츠 신어주면 주말 데이트룩으로 딱이에요. 기본 중에 기본 컬러 블랙도 있어요. 덕다운 솜털 80, 깃털 20으로 따뜻하고 하의는 올리브색 코듀로이 매치해서 출근룩으로 입어도 좋아요. jogger 팬츠랑 어그 코디에도 당연히 잘 어울리죠.
좋아요. 이죠.
이번엔 얼굴톤 밝혀주는 아이보리 컬러. 어두운 컬러 아우터 많으시다면 아이보리 추천해요. 크림 계열의 아이보리 컬러라 따뜻한 느낌도 나고 여기에도 블랙 숏팬츠와 롱부츠로 코디해줬어요.
여기
이번엔 하프 기장감의 glossy 블랙. 밑단과 넥라인에 string 있고 이 제품도 솜털 80, 깃털 20으로 이미 입고 출근했는데 정말 따뜻했어요. 올겨울 한파 때 이거 입을 거예요. 이번엔 silver gray로. 블랙 패딩 많으면 은은하게 포인트 되는 silver gray 색상 어때요? 생각보다 튀지 않고 실물이 더 예뻤어요. 그럼 끝!